와서 자, 이제 지난 영상에서 우리 리퍼킹 백사십 레벨 고렙을 네, 임신을 했죠. 지금 보시면은 옆에 분들도 전부 다 배가 볼록하게 <laughs> 튀어나와서 전부 다 임신을 한 상태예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어 조금 어 시간을 투자를 해서 이제 곧 한 십 분 정도 후에 부화를 하게 되는데 과연 스탯이 어떻게 나올지, 그리고 어, 이 리퍼킹을 관심을 좀 덜 가지면서 쉽게 길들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방법까지 한번 활용을 하면서 아기 리퍼킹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버릴게요.
네, 채찍질 고기를
채찍질.
게이머님 이제 죽을.
또 내 인벤토리에 가득 채워줘야 된다라고 합니다.
예.
이렇게 하면 이제 성장기까지 십 퍼센트까지는 관리해줄 필요가 없다.
네.
오케이, 저 삼백 칸 다 됐습니다.
아, 오케이. 벌써요?
채찍, 채찍 주세요, 채찍.
네, 삼백 칸 다 됐어요. 아, 제발 체력이 이제 한 몇 정도가 되면은 한 어, 와, 높게 나왔다 아, 할 정도가 되죠?
어, 어, 그거는 풀씨 알려주세요. 예, 전 몰라요. <laughs>
Run.
예, 모르는 걸로 하고.
그,
아기 리퍼킹 이제 부활을 하는데 과연 스탯이 또 어떻게 나올지. 오 초, 삼 초, 아, 이 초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오, 나옵니다.
아, 아,
나왔어요?
오, 각인, 각인, 각인.
잠시만. 아니, 가기는 못하는데 쟤 멀리 갔어. 한 대? 한 대 더, 두 대, 됐다. 됐습니다.
플레이를 하시면 될
이제 제 인벤토리에 고기를 가득 채워놨죠. 그런데 이 유아기 리퍼킹한테 제가 먹히면은, 이런 식으로 공격을 맞아서 먹히면은 제 인벤토리에 있는 모든 고기들을 저 유아기 리퍼킹이 다 가지고 간다라고 해요. 그러면은 인벤토리에 고기가 이제 가득 차게 돼서 성장기까지는 더 이상 관심을 안 가지고 정말 각인만 신경 쓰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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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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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?
오, 잠깐만, 리퍼킹 탈출.
아!
잠깐만, 누구야, 누구야?
뭐야? 안 돼! <laughs> 기다려봐.
방송사고, 방송사고. 아니, 저 리퍼킹 저 누구야?
방송사고.
뭐야 이거? 제발 들어와. 제발 들어와.
끝.
아가야. 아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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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.
그렇지.
일단 나가.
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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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지 마, 나가, 오지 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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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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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빨리 나와요, 빨리 나와요.
아, 정말 아기 키우기 힘들. 아니, 문 닫아! 문 닫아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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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진짜 마지막 한 대. 아, 죽었다.
그렇지.
과연 우리 아기가 스탯이 몇일지? 아, 너는 스탯이 몇이니? 오케이, 나쁘지 않아. 만 오천백오십팔. 공격력은 삼백팔.
오, 일단 피는 높은 것 같죠? 확실히 높아요. 예.
아, 오케이. 와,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떠줬다. 나갑시다, 나갑시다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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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문.
쟤 못 움직임, 무게 때문에.
아, 맞네. 무게 때문에 못 움직이구나, 이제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뭐 이렇게 저희의 어, 리퍼킹이 드디어 부활을 했는데 스탯은 정말 잘 받은 것 같아요. 아, 이제 이 상태로 이제 한 이제 성장을 다 하는데 사 일 정도가 걸린다라고 했죠?
네.
네, 사 일 정도, 네, 사 일입니다.
네, 이제 한 사 일 정도 후면은 모두 다 성장한 리퍼킹을 이제 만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
와, 여기는 뭐냐? 어, 그리핀의 와이번. 어, 좀 외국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뭐 위험하면 바로 죽으면 되니까 한번 근처로 살짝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기 저기 저 집도 식물털이 장난 아니라니까. 지금 한국인인데? 아, 한국인이네. 한국인이네요. 그렇게 그러면은 위험하지는 않다. 정말로 많이 위험하지는 않다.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와, 여기 이 보이는 이 집도 이제 어, 한국인 집인데 저기 위에는 뭐 터렛도 박혀있고 식물 터렛도 확실히 이제 예전에 비해서는 한국인들도 정말 나날이 많이 발전을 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와, 나 진짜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이제 이렇게 와이번을 정말 타고 다니는 사람이 굉장히 어 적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는 뭐 와이번, 와이번에 그리핀에 어, 정말 장난 아니죠? 아, 야, 레벨 이백이십사. 와이번은 이백사십팔. 개고수인데? 개빡고수인데 정말? 뭐야, 사람들 근데 다 어디 갔지? 여기 위에 한 명 있긴 있던데. 어, 여기 위에 한 명 있네. Hi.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? 둘 다 한국인 아닌가? 뭐야, 와, 사람 많네. 어, 어, 어. 와. 어, 자기 집 지킬 때는 뭐 한국인이고 뭐 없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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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집어가는데? 어, 나 여기 같이 있어. 뭐니? 나 뒤에 일어나 있는 것 같은데? 어, 뭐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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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다쳤잖아. 왜 집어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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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오오. 응? 뭐니 얘? 아니 얘네 뭐냐? 수고링? 야, 누가 치래? 아니 갑자기 이걸 친다고? 와, 나 갑자기 어이가 없어가지고. 미안하다, 아이템 챙겼다. 너네가 선빵 쳤다. 지금 공룡을 또 몇 마리를 획득을 했는데? 에이, 뭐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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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가져도 돼? 어? 잠시만, 저 사람들 한국인 그냥 막 죽이나봐. 그 기가노토랑 트리케 어디 갔냐라고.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그냥 이 상태로 이제 내가 소환을 해버리고 아예 내 거 되거든? 아니 인간님, 저 죽이려고 하셨죠? 대답 좀. 그래서 포드 가져가. <laughs> 히히. 아! <laughs> 그래서 포드 가져가. 기가노토 트리케 잘 먹을게. 히히. 하, 야, 쟤들 나 죽이려고 한 거 맞네. 일부러 그랬네, 일부러. 맛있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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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당. <laughs> 아, 너무 맛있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이응 이응 먹으셈. 다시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더 이상 뭐 기가노토는 없는 것 같네요. 어, 이제 조금 멀리 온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 한번 기가노토 스탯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스탯이 얼마일까요? 와, 갑자기 뭐 기가노토를 내 기가노토 가는 마리가 생겨버리네. 한 마리, 야 나와. 얼마냐 너는 스탯? 콩순이 이름 좋고 만 칠천구백이십칠에 어, 공격력은 이백이십사. 걔네가 내 집 찾아낸 것 같은데? 우리 집 찾아내가지고 어 뚫은 것 같은데 집? 아, 우리 도에디쿠스도 죽었어. 씨. 아, 내 집 다 터지고. 그리고 아까 방금 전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녀석이 한 이 정도 레벨에 이 정도 경험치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면은 어, 야생에서도 한 백삼십 정도대에 어, 굉장히 또 레벨이 높은 녀석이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앞으로 제 공격형 공룡으로, 방어형은 이제 리퍼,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공룡이 저한테도 이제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녀석 오늘 어, 조금 사냥을 시켜줘야겠죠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걔들이 아까 어, 막 이렇게 내가 채팅으로 엄청 놀렸었는데 서버에 있는 다른 한국인들도 걔들 막 동참해서 같이 놀리고 막 서버 양아치라 그러면서, 걔들 서버 양아치잖아.
예.
막 그렇게 막 동참을 하고.
정말 정도가 심한 양아치인 것 같습니다.
예. 와, 근데 학살을 해버리네. 그냥 지나가면 쓱싹인데?
그죠.
와, 일단 브론토 한번 잡아보자. 세 방? 네 방? 와우, 네 방. 아, 레벨이 조금 낮기는 한데 그래도 네 방.
아, 저 도와주세요. 어, 어, 세계 최대 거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, 방금도 이제 거미가 뒤에 있었는데 이게 공격이 가능했죠.
오케이. 아, 나 그 기가노토 이거 공격 범위가 너무 좋아가지고, 와, 사방으로 다 공격되는 거.
예, 정말 사기입니다. 아, 혹시 지금 그거 해보시겠어요?
네.
하늘을 쭉 바라보세요, 하늘을.
하늘 바라보고.
하늘을 최대한 쭉 바라보시고 K 눌러보세요.
예, 아, 이렇게.
하늘에서 막 프테라 같은 놈들이나 이런 놈들이 낚아챌라 할 때.
아, 아.
프테라 같은 놈들은 맞고 죽어버리죠.
네.
어, 저 도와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호호호.
얘들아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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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예, 이런 식으로.
어디서 까부니, 얘들아. 일로와, 일로와. 와, 날 것도 이렇게 그 고개를 올리면 대처가 가능하구나.
그죠.
뒤에도 다 대처 가능하고.
만능이에요, 만능.
아, 근데 잠시만, 이거 고기가 너무 무겁네. 어, 고기가 너무 무겁네.
예.
고기가 너무 잘 캐지는구먼.
그 사이에 꽉 찼어요. 예.
알로, 알로, 이렇게 이렇게 가자.
저 그,
몇 방이냐 너네. 오우, 야야야야야, 얘들아, 왜 사라지니? 아, 또 레벨업.
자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어, 한번 리퍼도 부활을 했고, 그리고 한국인 양아치, 확실히 요즘에 아크의 어, 서버에서 좀 한국인들이 많이 늘다 보니까 뭐 좋은 분들도 정말 많은데 확실히 이런 한국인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뭐 엉겹결에 정말 기가노토 한 마리를 이렇게 뺏어 왔는데 요 녀석을 한번 나중에 제대로 한번 키워서 그 한국인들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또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아크 서바이벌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!